우리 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예, 여러분도 아마 다 느끼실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찬양 소리를 들으면 막 속에서부터 힐링이 되죠. 힐링 되셨습니까? 뭐 박자를 맞추냐 맞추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우리 그 시니어들을 생각할 때 제가 그 한올 학교에 칠십 주년 기념식 때 갔는데 그 설립자 되시는 장로님이 그 연세대학교 출신이셔요. 그래서 연세대학교 동문 장로님들이 그 찬양대 조직을 해가지고 행사에 있을 때마다 이 찬양을 하시는 거예요. 연세대 동문 장로님들이. 제가 그 촬영해가지고 한번 교회 단톡방에 올려놨잖아요. 저는 우리 좀 장로님들, 시니어분들이 좀 그렇게 좀 사셔야 되지 않겠느냐. 찬양할 때 막 너무 행복해가지고 아, 진짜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이 다 그냥 쫙 찬양대를 서가지고 한번 오후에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그 언약이라는 단어를 지금 계속 우리가 붙잡고 가고 있습니다. 자, 예, 지금 이 자리에 우리 어린 렘넌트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린 렘넌트들이 예, 제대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이 언약이 전달되면 또 하나님이 쓰실 사람에게 어렸을 때부터 이 언약이 전달되도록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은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담부터 노아까지 몇 대라고 그랬어요? 십 대라고 그랬잖아요. 창세기 오 장에 나와 있죠. 이게 천년의 역사예요. 그 다음에 노아의 세 아들을 통해서 이제 또 새로운 인류가 시작되는데 이 십 대까지 전달됐던 언약이 노아의 세 아들 중에 셈에게 또 전달이 됩니다. 셈에게. 그래서 셈으로부터 쭉 언약이 전달돼 가지고 누구에게까지 가냐면 아브라함에게 갑니다.
이게 또 천년이에요. 십 대가 천년입니다. 그러니까 아담부터 아브라함까지 이천 년, 이천 년 동안 하나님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약속된 여자의 후손, 아, 여자의 후손 들어오면 가슴이 벌렁거려야 되잖아요. 심장이 막 콩당콩당 뛰고. 이게요, 사람이요, 참 이게 이거 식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아무리 메시지 잘하고 달달 외우고 해도요, 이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식어버리면 사실은 제대로 응답받을 수가 없습니다. 좀 메시지 잘 못하고, 그리고 메시지 달달 못 외워도 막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우리 속에서 그리스도라는 단어 듣기만 하면 벌렁벌렁할 정도로 막. 아멘? 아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하나님이 이 언약을 아담부터 아브라함까지 이천 년 동안 전달되도록 만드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창세기 십이 장이니까 그 후로 보세요. 또 이 아브라함부터 해가지고 쭉 천년 동안 또 언약이 전달되는데 천년 만에 누가 나옵니까? 다윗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또 다윗을 통해서 언약이 계속 전달돼요. 그래 누가 오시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흐름만 딱 봐버리면 성경이 다른 말할 것이 없어요. 성경 육십육 권을 가지고 그리스도 외에는 강조할 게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어린 렘넌트들에게 이런 비밀이 전달돼야 된단 말이에요. 본질적인 거 있잖아요. 아주 근원적인 거. 이게 전달돼야 돼요. 재미있는 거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재미가 안 느껴지면 큰일 나는 거예요. 아니, 이것보다 재밌는 게 어디 있어요? 맞죠? 날마다, 날마다. 저는 이번에 우리 그 행사할 때 이십육 일 날 메시지 하셨던 분이 우리 교단 목사님이 아니거든요. 아니, 그, 그, 그 메시지 이제 두 번인가 들었는데 이번에 아주 그냥 우리 교회 오셔가지고 복음 전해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게 복음이라고 막 강조하잖아요. 얼마나 메시지 들으면서 은혜를 받았는지 내가.
<clears throat> 그러면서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을 말씀하시더라고요. 초대교회가 뭐 했습니까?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초대교회가 날마다 뭐 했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가르치고 전도한 거, 그거 외에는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재미없어가지고 초대교회 다 도망갔습니까? 거기다 생을 걸어버렸잖아요. 자기의 인생을 거기다 다 걸어버렸잖아요. 왜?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밭에 감추인 보화. 여러분은 이거 발견한 분들이잖아요. 이거 발견한 것이 구원이에요. 밭에 감추인 보화. 야, 이 보화를 발견하는 그 순간부터 <laughs> 다른 게 안 보여, 이제는. 눈만 감아도 그냥 눈 감고 있어도 이것만 보이는 거예요. 밥 먹는데도 이것만 보여, 보화만. 잠자는데도 잠이 안 와, 막 보화. 그래서 잠 안 오는 거는 좋은 거예요. <laughs> 아멘? 오만 때만 고민이 돼가지고 잠 안 오는 거는 불면증이고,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막 보화가 막 아른아른 거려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는 축복입니다. 좀 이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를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주신 거예요. 언약. 사람과의 약속은 그냥 약속이라고 해요. 근데 하나님과 우리 인간에게 맺어진 약속은 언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한번 보세요. 아브라함이 그 바벨탑 그 갈대아에 살았잖아요. 거기서 하나님이 불러내시잖아요. 네 아비 본토 친척을 떠나서 우상숭배하는 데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 아닙니까? 가라, 떠나라, 가라, 떠나라, 가라. 장소 말씀하지 않고 가라는 거예요. 말씀이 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갔더니 어디냐? 그곳이 가나안 땅이요. 여러분, 제자는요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자기 기분, 감정, 여론, 분위기 이거 따라가는 건 무리들이 하는 거예요.
저는 지난주에 욥에 대한 메시지를 묵상하면서 아, 진짜 이게 마음에 하나님이 많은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재산, 그 많은 재산 한순식간에 다 없어져 버리잖아요. 열 명의 자녀 같은 시간에 다 죽었어요. 그런데도 욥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막 슬프죠. 자녀가 열 명이나 죽었으니까 당연하죠, 그거는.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탁 서는 거 보세요. 야, 이게 복음의 힘이고 이게 믿음의 힘이다. 그 상황에서 지금 예배가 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예배가. 그러면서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고 알몸으로 돌아갈, 돌아갈 것이다. 주신 이도 여호와, 거두신 이도 여호와. 그래서 여호와는 찬송을 받으실 자다. 그 와중에 지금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찬송이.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아멘. 제자는 뭘 따라간다고요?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제가 오늘 그 아침에 카톡에 잠깐 말씀드리잖아요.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의 기준을 몇 가지 말씀하셨어요. 첫째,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참 내 제자가 되고, 두 번째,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그리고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예수님이 제자의 기준에 대해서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말씀 따라가세요. 아멘. 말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그리스도가 말씀 아닙니까? 내 발에 등이 되고 길이 빛이 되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자. 여러분, 말씀 안 들어가는 사람은요 큰일 납니다. 나중에요, 사단이 어느 순간에 그냥 공격하면 말씀 없는 사람 그대로 무너져 버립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보세요. 말씀 딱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고 하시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주시잖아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가기도 전에 하나님 복부터 주시는 거예요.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네게 복을 줘가지고 내 이름을 창대하게 만들 것이다. 지구상에 아브라함 이름 모르는 사람 데리고 와봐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아브라함 다 알아요. 얼마나 하나님 그 이름을 창대하게 만들어버렸는지. 여러분, 복음 제대로 전하면요, 이름이 온 세상에 증거됩니다. 온 세상에 증거돼요.
복음과 함께 여러분의 이름까지 창대하게 만들어버려요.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는 복이 될지라. 옛날 성경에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랬죠. 네가 복이야, 복. 여러분들은 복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굴러다니면 복덩어리가 굴러다니는 거고, 걸어다니면 복덩이가 지금 걸어다니는 거고. 아멘? 그러면서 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리니. 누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언약 가진 사람 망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팀 사역하면서 망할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면 큰일 나요. <laughs> 어, 생은 지구상에 지금 팔십억이 넘는데 팔십억 인구가 여러분을 저주한다고 해서 여러분 저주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안 받아요. 못 받아요. 여러분 저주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저주해버린다고 그랬어요. 여러분을 축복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 복 주신다고 그랬어요. 절대로 망할 수 없는, 절대로 실패할 수 없는 신분을 가진 사람이 언약, 언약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지금 계속 주일날 제가 이 언약의 사람, 절대 망할 수 없는 사람, 복덩어리. 아멘. 그래도 기분 나쁘다. 그 하나님의 사람 아니지. 구원 못 받은 사람이지. 구원 못 받은 사람은 자꾸 이 하나님 이야기하고 막 그리스도 이야기하고 복 이야기하고 그러면 기분이 막 나빠지거든요. 여러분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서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쭉 보면 뭐 십사 절까지만 봐도 나오죠. 할례 언약을 명하시잖아요. 할례 언약. 여러분 할례 언약은 내 언약이 네 살에 있어 영영 있게 하라. 다시 말하면 이 피 언약을 네 몸에다가 각인시켜라. 이걸 각인시켜라 이거야. 우리 렘넌트들에게 피 언약이 몸에다 각인되도록 만들어라. 그리고 뭡니까? 남자의 생식기 끝이잖아요. 이거는 뭡니까? 후대에게 이 피 언약이 전달되도록 만들어라. 이거예요. 피 언약이. 여러분 후대들이 이 세상에 성공해가지고 뭐 밥 잘 먹고 잘 사는 게 이게 부럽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죠. 우리 자녀에게 정확한 언약이 전달되는 게 중요한 겁니다.
뭐 엄청나게 많은 말씀이 있는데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 한번 보세요. 무슨 사건이 나옵니까? 이삭 대신 숫양. 이삭 대신 숫양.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 대신 그리스도라니까요. 나 대신 그리스도. 여러분, 창세기 복음서잖아요. 완전히. 창세기가 복음서요. 아멘? 아니, 성경 육십육 권이 다 복음서요. 왜 복음서냐? 성경 육십육 권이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 자체가 한 번도 안 나와. 기도라는 단어도 안 나와요. 금식이라는 단어만 나오지. 그런데 에스더서 전체를 딱 보니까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승리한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그러면 그 그리스도 빠진 구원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스도 없이 구원받을 수 있어요? 없잖아요. 여러분, 이런 단어 하나하나에 정말로 우리가 막 감사하고 감격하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감사하고 감격이 하잖아요. 이삭 대신 숫양이 왜 죽어요? 이유 없이 왜 죽어요? 원죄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내가 왜 죽어야 됩니까? 무슨 이유 때문에 죽어야 됩니까? 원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나를 대신해서 누가 죽으셔요? 그리스도가 죽으신다 이 말이에요. 갈보리산 그림자로 모리아산에서 이삭 대신 숫양, 이 비밀을 우리에게 깨닫게 만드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가 죽었잖아요. 그때 이제 묘지 이렇게 이제 쓰는 거 있잖아요. 묘지 돈 주고 살려고 그러니까 아이고 그냥 쓰시라고. 아니요, 나 돈 주고 살 거야. 아니 그냥 쓰시라고. 아니 돈 주고 살 거야. 아이 그냥 쓰시라니까. 성경 읽으면서 무슨 말인지 궁금할 거예요. 이게 뭐냐면 아브라함은 어떤 확신이냐면 그 땅에 자기가 간 이유를 알고 있어요. 이 땅에 누가 오신 땅입니까? 메시아 오실 땅이잖아요. 자기만 여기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자기 후손들이 여기서 기다려야 돼요. 그분을 만나야 돼요. 아멘? 그래서 그 땅을 법적으로 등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등기 이전에는, 등기하기 이전에는 자기 땅이 아니요.
등기를 해야 되잖아요. 돈 주고 법적으로 등기를 내야지. 그리스도 오실 땅을 등기 땅 내놔야지. 그래야 내 땅이 되지. 거기선 대대 자손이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 처음에는 막 흔들리기도 했지만 하나님이 점진적으로 그리스도의 언약을 확실하게 보여주시니까 확신, 확신! 여기서 다섯 가지 확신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우리가 이 진짜 언약을 가졌다면 버릴 게 있잖아요. 우리가 예를 든다면 배설물로 여겨야 될 게 있단 말이에요. 배설물. 그게 뭐냐면 내 본토 친척을 아비집을 떠나라고 그랬잖아요. 그 말은 뭡니까? 오늘 오전에도 말씀드렸던 이 우상, 우상을 떠나라. 갈대아 우르는 완전히 우상의 본산지입니다. 바벨론과 같은 지명이잖아요. 완전히 우상의 본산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기는 완전히 악령이 사람들을 장악하는 방법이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여기 떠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뭡니까? 이스마엘 내보내라고 나중에 그러잖아요. 다시 말하면 불신앙. 불신앙은 전염병입니다. 불신앙은 전염병이에요. 여러분 불신앙에 한번 빠져버리면요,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창세기 삼 장 문제가 무슨 문제입니까? 불신앙이잖아요. 사단이 우리 인간에게 딱 선물 하나 준 게 있어요. 불신앙이요. 두 가지도 아니요. 딱 한 가지요. 불신앙이요. 신앙 반대가 불신앙 아닙니까? 이것 딱 들어가 버리면 사람 아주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 만나가지고요, 이 불신앙하지 마시고 믿음을 심어주시란 말이에요. 요거는 우리가 버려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백세에 얻은 아들을 모리아산에 바치라고 하죠. 그게 뭡니까? 인본주의도 버려라. 인본주의. 그렇게 주를 바라보던 사람이 백세 아들 하나 태어나니까 아들 바라보기, 주 바라기가 아니고 아들 바라보기.
우리 목사님들도요, 딱 자녀들이 결혼해가지고 손자를 딱 놓으니까 딱 만나면요, 핸드폰 보면서 싱글벙글 막 싱글벙글하더라고. 뭘 보시고 그러냐고 딱 보니까는 손주들 재롱 피운 거 찍어놨다가 그걸 보면서 막 싱글벙글이요. 그래서 제가 농담 삼아서 아이고 손주바라기 되셨네. 아니 주바라기 하시던 목사님 어떻게 언제 그렇게 손주바라기가 되셨습니까? <laughs> 내가 사람은 어쩔 수 없어요. 백세 얻은 아들을 갖다가 모리아산에 번제로 바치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웬 청천벽력이냐 이 말이죠. 그 말은 뭡니까? 인본주의 완전히 내려놔. 잔머리 굴릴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 아멘? 자, 뭐 아브라함 이야기가 성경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버리라고 그러니까 전부 쓸모없는 것처럼 보이죠. 아브라함에게 어떤 복을 주셨냐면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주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호와 이레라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셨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모든 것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또 친히 준비하셨어요. 근데 이제 모든 종교를 한번 보시라니까요. 모든 종교는 우리의 노력으로 뭔가 이루어 가야 되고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 뭔가를 소유해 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준비해놨다. 그거를 찾는 것, 그걸 누리는 것, 그것만 우리에게 남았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 하나님 여호와 이레가 뭡니까? 이삭 대신 숫양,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이거 준비해 놓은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 아멘. 그리스도를 준비하셨단 말이에요. 가장 큰 선물, 그리스도를 준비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제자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창세기 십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집에서 삼백십팔 명의 가신이 여기서 세워지잖아요. 하나님 준비 딱 하셨죠. 자, 십오 장 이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얼마나 충성된 종이냐면 엘리에셀이라고 있어요.
자기 아들로 삼으려고 그랬잖아요. 아들이 없으니까. 그리고 창세기 이십사 장에 보니까 뭡니까? 일 절부터 쭉 보니까 리브가 있잖아요. 자기 며느리지만 완전 사명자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뭡니까? 이 언약이 누구에게 전달됩니까? 후대에게 전달이 되는 거예요. 진짜 성공자는 이 언약의 바톤이 후대에게 전달되는 겁니다. 사단이요, 얼마나 발악을 하냐면 후대들에게 이 언약만 전달 안 되도록 딱 만들어버린 거야. 다른 거 다 준비돼도 언약 전달 안 되면 무너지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뭡니까? 이삼칠 서밋 언약 전달하라고. 그리고 또 뭡니까? 이삼칠 이민자 지원센터. 여러분, 우리가 후대의 뜰을 만들고 이방인의 뜰을 만들어 가지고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전달하자 이거예요. 아멘. 우리 교회는 정말로 그리스도의 언약만 전달하는 교회다. 오늘도 잠깐 말씀을 좀 나눴는데, 우리 그 옛날에 선교원 할 때 크던 그 선교원에 있던 아이들이 지금 다 결혼해가지고 막 자식을 낳고 막 이러잖아요. 엊그저께 같은데 선교원에 들어올 때 막 코올리기 <laughs> 코올리기로 들어왔다가 지금 결혼해가지고 막 자녀 낳아가지고 자녀 키우는 이런 모습을 보면, 야, 렘넌트 운동이 정말로 빠르고 확실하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삼칠 서밋스쿨을 놓고 특별히 좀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학교, 교회학교 중요합니다. 교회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이삼칠 서밋스쿨을 이민자 지원센터를 통해서 이삼칠 나라에 이 언약이 전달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언약으로는 창세기 팔 강째 오늘 아브라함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우리의 복이 되게 하시고, 아브라함이 붙잡은 언약이 우리의 언약이 되게 하시고, 아브라함이 증언한 이 복음이 우리가 증언해야 될 내용임을 또 언약으로 붙잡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언약을 후대에게 전달했던 것처럼 우리도 후대에게 언약을 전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언약 전달할 제자를 키웠던 것처럼 우리도 남은 인생 정말로 그리스도의 제자를 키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정확하고 세밀하게 성령 인도 받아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